삼 인칭 실력자들의 전쟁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스 시리즈. 시리즈 이의 우승자가 결정되는 여섯 번째 매치는 다시 에란겔로 향합니다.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스 투어 두 번째 플레이어스 시리즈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
현재 엠지가 오십일 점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육 점 칠 점 차이로 젠지와 프로가 그 뒤를 바짝 뒤쫓고 있는 상황이었죠. 첫 번째 서클은 비행기 동선과 멀리 떨어져 있는 열두 시 방향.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엠지에겐 더없이 좋은 출발입니다. 게임 초반 서클 안에서 출발하려던 마그네틱이 빠르게 정리당하고 강북 멸망전에서는 배고파가 디플러스 기아에게 모두 전멸당합니다. 뒤이어 현재 서클에서 가장 중요한 요충지였던 서버니 남쪽 사 집 쪽에서 치열한 교전이 펼쳐지며 생존 인원이 빠르게 줄어들기까지 했죠.
시켰어요 로키가.
덕분에 무난한 진입이 예상된 엠지에겐 희망찬 순간이었을 겁니다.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예, 에너지틱하게 한번 밀어보는 거예요, 엠지답게.
하지만 플레이어스 시리즈의 자기장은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지수보이 해설이 예측하셨던 M
두 번째 서클이 서쪽으로 쏠리면서 선두를 노리던 젠지는 유리해지고 일 위를 달리고 있던 엠지는 갑자기 웃다가 울게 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렇게 서클마다 급변하는 상황이
아, 이 선수 진짜 진국이네요.
오늘 날 잡았습니다, 꼬부기.
배틀그라운드의 매력이죠. 그 외에도 많은 팀이 진입을 위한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탑삼 팀 중에서 가장 먼저 교전을 펼친 팀은 서쪽으로 대회전을 통해 진입을 시도한 프로였는데요.
아, 이거 천장에 가보고 있었어요. 성장이 찍어줬기 때문에 그 전에 적매치 거의 예상할 수 없는 위치를 봐줬는데요.
서쪽에 자리 잡고 있던 싹싹단과 교전을 승리하며 자리를 차지한 후 진입에 성공하는 프로.
그렇네요.
반면 오 킬을 기록하며 점수를 올렸지만 말라뮤트 선수를 잃으며 힘이 약해진 엠지는 힘겹게 진입을 시도하지만 동쪽 서클을 막아선 젠지에게 가로막히고 맙니다.
장군 멍군 서로 한번
선두 경쟁을 하는 두 팀이 직접 상대를 정리하기 위해 교전이 펼쳐지는데요. 장군 멍군하며 서로를 눕히던 두 팀, 결국 젠지가 삼 코드였던 엠지를 모두 마무리하며 일 위 경쟁 상대를 직접 제거합니다. 이제 엠지는 마지막 매치 결과에 기댈 수밖에 없었고 젠지와 프로는 선두를 차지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죠.
어떤 이게 우리가
하지만 프로팀은 북서쪽으로 진입하던 팀들에게 삼각 포위를 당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고
레드존이
이그라우스
hiding 중이던 이글아울스 레드존에게 두 명이 눕고 말죠.
프로팀의 압박입니다. 아, 레드존이 이렇게 하지만 자기장은 없어졌어요.
이때 살아남은 디지구팔 악한 듀오가 디플러스 기아 세 명을
추락한 비행기 쪽으로요.
이러면은 젠지가 빠져나와서 어딘가를 공격하다
눕히며 기회를 엿보는데요. 하지만 하울 선수의 기막힌 투척물 플레이로 결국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섬광탄.
전멸하고 맙니다. 이제 우승을 위한 역전은 젠지만이 노릴 수 있는 상황에서 서클의 북쪽은 인사이티즈 선수가 프로즌 선수를 잡아내며 태그팀 듀오가 주도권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반면 젠지는 남쪽에만 네 팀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적들을 막아내는 게 중요했죠. 이때 이글아울스가 마무리당하며 탑사에 돌입한 젠지. 선두 엠지와는 단 사 점 차이가 나는 상황이었는데요.
동률이 되더라도
아유 스크래치가 싹싹단을 마무리하자 젠지는 아유 스크래치를 견제할 수 있는 자리로 포지션을 옮깁니다. 덕분에 북쪽에 있던 태그는 편하게 안정적인 포지션을 잡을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아홉 시 지역을 차지하기 위해 아유 스크래치에게 한 점 돌파를 시도하는 젠지. 하지만 인사이트지 선수에게 리드 샷을 당하며 이동 중 눕고 마는 오르카. 결국 아유 스크래치에게 포시 선수까지 눕고 젠지에게 또 한 번 일격을 가하는 인사이트지. 결국 삼 점 차이로 우승에 실패하고 마는 젠지입니다. 이후 북쪽 주도권을 꽉 잡고 있었던 태그가 아유 스크래치까지 정리하며 치킨을 뜯는데요. 결국 플레이어스 시리즈 이의 최종 우승은 엠지의 차지로 돌아갔습니다. 삼 인칭 실력자들과 강력한 초청팀들의 경쟁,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스 시리즈. 우승팀을 쉽게 가름할 수 없는 흥미진진한 매치의 연속이었죠. 특히 시리즈이는 역대급 명장면으로 빽빽하게 채워지며 앞으로의 기대감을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열기를 더해가는 배틀그라운드 시리즈. 다음 대회에서는 또 어떤 경기들이 펼쳐질지 남은 시리즈 대회들도 본방사수 부탁드릴게요. 배틀그라운드 삼 인칭을 더 깊이 있게 즐기는 방법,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스 시리즈.